맨유가 드디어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오늘 첼시를 무려 4대1로 꺾으면서 승점 72점이 됐고요. 마지막 경기 한 경기를 남겨뒀는데 리버풀이 맨유를 따라갈 수 없는 점수차가 됐죠. 그래서 맨유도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성공을 하면서 챔피언스리그는 맨시티, 아스날, 맨유, 뉴캐슬 출전팀이 정해졌고요. 맨유가 이번 시즌에 참 굴곡이 많았던 팀이죠. 사실 1라운드와 2라운드 브렌트포드와 브라이튼을 만나서 정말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그냥 무너진 것도 아니고 텐하흐 감독이 원하는 후방 빌드업과 볼 소유 이런 것들을 시도하다가 완전히 무너져 버렸죠. 그래서 비판도 많이 받았고 네덜란드 리그에서는 그게 통하지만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안 통한다. 비아냥도 많이 받았고. 그런데 텐하흐 감독이 이번 시즌을 거치면서 참 좋았던 건 뭐냐면 이 감독이 경기력이 안 좋을 때 혹은 스쿼드의 운영이 어려울 때 자신의 축구를 확실하게 포기하고 실리적인 경기 운영을 하면서 성적을 챙기고 어떻게든 역경을 이겨내고 경기력을 갖춰질 때까지 잘 버텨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요 텐하흐 감독이 이번 시즌에 그 맨유는 어떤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안토니 영입 선수들이 있지만 최고의 영입은 텐하흐다. 카세미루도 있고 하지만 정말 최고의 영입은 텐하흐거든요. 그래서 오늘 경기도 보시면 첼시를 거의 그냥 유린할 정도로 엄청나게 그냥 몰아붙였습니다. 텐하흐 감독이 이번 시즌에 만드는 이런 전형들이 있죠. 전형적인 이제 과르디올라 감독식 축구라고 볼 수가 있는데 좌우 측면을 넓게 쓰면서 중앙에 선수가 많이 배치되는, 그리고 여기서 핵심은 에릭센과 부페 두 명의 플레이메이커가 중앙에서 공격의 전환을 너무나 잘해주는 공격의 연결고리 역할을 훌륭하게 수행을 하면서 공격을 주도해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텐하흐 감독이 시즌 초반에 텐하흐 감독식의 볼 소유와 빌드업 축구 이런 것들이 안 통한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안 통할 때마다 자신의 축구를 내려놓고 이 팀의 경기력이 올라올 때까지 버텨내는 힘, 그게 있었기 때문에 맨유가 점점 더 경기력이 좋아지면서 시즌 막판에는 분명히 텐하흐 감독이 원하는 축구가 어느 정도 구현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장면이죠. 역습으로 나가는 장면들을 보면 굉장히 공격 전환 속도가 빨라요, 맨유가. 그래서 이 장면도 보시면 앞쪽으로 패스를 보내줬을 때 세컨 볼이 떨어지는 상황인데 떨어질 때 부페가 측면으로 뛰어나가고 있고 떨어지는 세컨 볼을 받자마자 에릭센이 뛰어나가는 부페에게 한 번의 패스, 이 패스가 들어가면서 완벽하게 첼시의 수비를 무너뜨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단 한 번, 두 번의 패스만에. 사실 이런 이제 축구를 텐하흐 감독이 부임했을 때 맨유가 텐하흐 감독에게 원했던 축구였고, 그리고 텐하흐 감독이 이 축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번 시즌 내내 공도 많이 들였고, 그리고 이 축구를 한 시즌 만에 보여줄 수 있다는 게 정말 텐하흐 감독의 능력을 보여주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워낙에 지난 시즌의 맨유를 생각하면 솔샤르 감독 이후에 맨유가 워낙에 빠르게 감독도 선임하고 랑닉이라는 좋은 디렉터를 데려오면서 팀의 방향성을 잘 잡아놨던 게 결국 이번 시즌에 이런 결과들을 만들어내는 토대가 됐다. 반면에 오늘 경기 이제 맨유와 첼시의 경기에서 너무나 이 두 팀이 대비가 많이 돼요. 맨유 같은 경우는 지난 시즌 감독을 경질하자마자 방향성을 제대로 잡은 다음에 텐하흐라는 좋은 감독, 맨유가 추구하는 방향성에 맞는 감독을 데려와서 이번 시즌 성공했다면, 첼시는 지난 시즌 보엘리 구단주가 들어오면서 분명히 자금력을 풍부하게 확보해놓고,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감독을 계속 갈아치우는 과정에 있어서 투헬 감독 자르고 포터 감독 자르고 램파드 데려오고 이런 과정 동안 돈은 많은데 팀의 방향성이 안 잡혀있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경기에서 보여주는 이 첼시의 모습들은 너무 실망적이거든요. 이런 장면. 이제 이 장면 보시면요. 첼시가 공격을 위해서 올라가 있어요. 근데 올라가 있을 때 맨유가 탈압박에 성공해서 앞으로 패스를 보내주는 장면이죠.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애초에 요 공격수들은 올라가 있고 수비수들은 뒤로 물러나 있기 때문에 요 라인 사이의 공간이 열린다는 게 일단 문제고요. 여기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볼을 잡았을 때 달려오고 있는 선수가 이제 중원에 있었던 엔소 페르난데스입니다. 근데 앞쪽에 있던 선수들, 요 선수들 있죠? 이 선수들이 첼시가 안 내려와요. 수비 라인과 미드필더 라인이 분명히 벌어져 있는 상황이고 요 라인 사이 안에서 엔소 페르난데스 혼자 있는데 아무도 내려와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편안하게 맨유가 패스를 주고받죠. 근데 이 다음 장면을 보면요. 여전히 엔소 페르난데스 혼자 있고 미드필더 라인에 있던 선수들은 안 내려오고 있어요. 제대로. 그러니까 맨유가 계속 편안하게 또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그래서 엔소 페르난데스가 지금 보시면 답답해하고 있는 손동작을 지금 계속 하고 있거든요. 왜 저기 안 내려가냐, 혹은 안 올라오냐. 그런데 이 과정 자체가 한 6초에서 7초 정도 걸렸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올라가 있던 선수들, 특히나 뭐 갤러거나 요런 선수들이 여전히 안 내려오고 있어요. 안 내려오니까 선수가 부족하고 맨유는 심지어 브루노 페르난데스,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뛰어난 플레이메이커 중 한 명이 중원에서 볼을 받는데 아무도 압박을 하지 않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너무 편하게 패스를 보내줄 수가 있었죠. 다른 장면도 똑같아요.
이 장면도 보세요. 이 장면도 공격을 전개하고 있는데 이때 맨유가 여기서 볼을 끊어내거든요. 근데 엔소 페르난데스도 약간 측면으로 나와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이 장면 보시면 아무도 역습에 대한 대비를 안 합니다. 애초에 전술 자체가 이 간격 유지가 실패한 장면이고요. 여기서 맨유가 역습을 시작하죠. 근데 일단 역습에 대비하는 선수가 없다 보니까 공간이 엄청나게 나요. 그리고 엔소 페르난데스가 측면에 있다가 빨리 이제 안쪽으로 들어와주고 있는데 이 장면도 보시면요. 결국 엔소 페르난데스 혼자 중앙으로 들어와주고 있고 나머지 선수들이 내려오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 장면도 역습할 때 맨유의 선수들이 훨씬 더 많죠. 래시포드가 볼을 끌고 올라갑니다. 첼시 선수들이 공격에 엄청나게 가담해 있어요. 세트피스 상황도 아니거든요. 그냥 오픈 플레이 상황인데 공격에 과도하게 가담해 있다가 역습 한 방에 그냥 무너집니다. 그리고 심지어 수비 라인과 공격 라인의 사이가 엄청나게 멀어서 그냥 편안하게 그냥 래시포드를 상대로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 장면이 뭐 경기 막판에 나와서 선수들이 지쳐가지고 못 내려왔다 이러면 모르겠는데 이 상황이 나왔던 시간이 60분대입니다. 60분대. 그러니까 이거는 체력적으로도 문제가 없는 상황인데 중원의 공간이 그냥 그대로 벌어진다. 사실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인가 싶은 거죠. 이 정도까지 간격이 벌어진다 라는 게. 이거는 첼시 선수들이 내려오지 않는 문제가 가장 크거든요. 한마디로 안 뛴다는 거죠. 이 장면도 보세요. 이 장면도 되게 심각한데 맨유가 후방에서 볼을 걷어내고 있어요. 한눈에 봐도 첼시 선수들이 많죠? 엄청나게. 근데 여기서 이제 역습을 합니다. 맨유가 역습을 하러 나가는데 엔소 페르난데스가 달려가고 있어요. 근데 앞쪽으로 올라갔던 선수들, 갤러거를 비롯한 이 미드필더 라인에 있는 선수들이 그냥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소 페르난데스가 이 선수를 따라가기 위해서, 맨유의 역습을 따라가기 위해서 엄청나게 뛰어가거든요. 근데 중원을 비우고 뛰어들어가니까 이 공간이 순간적으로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내려오는 선수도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다음 장면을 보면 엔소 페르난데스가 측면으로 내려가니까 아무도 안 내려와서 이 공간이 그냥 그대로 빕니다. 그래서 뭐 맨유는 편안하게 중앙으로 패스. 사실 이런 장면이 첼시 정도의 팀에서 나온다는 게 말도 안 되고요. 그러니까 이 선수들 전체가 뭐 전술적으로도 램파드 전술적으로 안 좋고 투헬 감독 경질, 포터 감독 경질 하면서 팀의 상황도 어수선하고 방향성도 제대로 없고 이런 것도 다 좋은데 뛰려는 의지 자체가 오늘 경기 정말 아예 없어요. 예를 들면 이런 장면 보시면요. 이게 네 번째 골 실점할 때인데 포파나가 패스 미스를 하죠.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달려 들어오는데 브루노 페르난데스에게 패스를 해요. 치명적인 미스를 합니다. 그리고 치명적인 미스가 나오니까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볼을 끊어서 안쪽으로 패스를 보내주고 완벽한 래시포드의 찬스거든요. 여기서 문제는 뭐냐? 편안하게 이제 포파나가 달려드니까 래시포드가 포파나를 여유롭게 제칩니다. 근데 보시면요, 주변에 있는 선수들이 그냥 우두커니 서 있어요. 물론 이 장면에서 래시포드를 막기는 되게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냥 우두커니 서 있어요. 심지어 래시포드가 슈팅할 때 케파가 나와서 막았어요. 한 번. 한 번 막았고 래시포드의 슈팅이 떼굴떼굴 굴러가거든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이 주변에 있는 수비수들이 못 막더라도 간절하게 뛰어와서 뭔가 방해를 해주고 마지막까지 태클을 해보고 이런 게 나왔어야 되는데 그냥 아, 위기 상황인가 보다, 이거는 못 막는 건가 보다 하면서 그냥 지켜봐요. 그래서 떼굴떼굴 굴러가니까 또 케파가 정말 이 처절하게 혼자 막 다이빙하고 막 하고 있는데 래시포드가 떼굴떼굴 굴러가는 공을 다시 달려와서 넣을 때까지 그냥 우두커니 서 있습니다. 선수들이. 이거는 정말 첼시가 의욕 자체가 아예 없는 거고 사실 정말 이 연봉으로 수억 원의 돈을 받는 선수들이라고 생각하기 힘들 정도로 그냥 아예 의욕이 없다. 대표적으로 나타나는 장면이 이 장면도 있어요. 이게 세 번째 골, 페널티킥 득점이 들어간 다음에 어떤 장면이 있었냐면 페널티킥 차기 전에 케파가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좀 도발을 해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골을 넣고 다시 케파한테 약간 도발을 합니다. 말이 너무 많다. 케파 쪽으로 가면서 세레머니를 하거든요. 이거는 분명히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케파를 도발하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맨유 선수들이 혹시나 싸움이 벌어질까봐 달려와서 이 부페를 둘러싸요. 싸우지 않도록 하려고. 근데 첼시의 선수들은 동료 선수가 <laughs> 지금 약간 조롱 섞인 도발을 받고 있는데 그냥 바라만 보고 다시 그냥 올라갑니다. 돌아가요. 킥오프 하려고. 유일하게 엔소 페르난데스만 내려와서 화를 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 보시면요. 엔소 페르난데스만 내려오고 또 이제 아스필리쿠에타는 주장이니까 달려와서 항의를 하고 있고 첼시의 선수들이 아무도 도와주러 오지 않습니다. 맨유 선수들만 이제 둘러싸고 있고 그래서 결국 신경전이 벌어지는데 첼시 선수들 몇 명이서 그냥 싸우고 있고 그냥 다른 선수들은 그냥 바라만 보고 있고 요런 거 자체가 사실은 으쌰으쌰 하는 팀이면 이렇게 신경전이 벌어졌을 때 지면 안 되거든요. 사실 이 축구도 기세 싸움이니까 우리 팀이 조롱을 받고 있다. 우리 팀 동료가 상대팀에게 도발을 받고 있다. 신경전을 하고 있다. 이러면 빨리 달려와서 상대팀에게 신경질도 내고 우리 팀 선수를 좀 보호도 해주고 이런 걸 해줘야 되는데 그냥 그런 의지도 없어요. 이 장면 보시면 엔소 페르난데스가 내려와서 막 싸워줄 때 맨유 선수들한테 막 둘러싸여서 막 밀치고 싸우고 있거든요. 신경전을 하고 있거든요. 맨유 선수들에게 둘러싸여서 첼시 선수들 그냥 관심도 없습니다. 아무도 이 상황에 관심도 없고 지켜만 보고 있고. 그러니까 오늘 경기는 얼마나 맨유가 이번 시즌을 성공적으로 치렀는지를 볼 수 있는 동시에 얼마나 첼시가 이번 시즌 실패한 시즌이었는지, 첼시 선수들이 얼마나 의욕이 없는지, 이거는 사실 첼시의 경기를 보는 많은 이 첼시 팬들에게도 정말 이 정도까지 첼시 선수들이 프로의식이 없는 모습들을 보여주나 싶을 정도로 정말 안일한 경기였다. 그리고 맨유는 정말 이 첼시가 이 정도로 못하니까, 이 정도로 의욕이 없는 경기를 보여주니까 대비가 되면서 맨유가 이번 시즌 성공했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